안정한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창업 정보 어떤 내용인가요?
자, 이번엔 재난지원금이 나왔을 때 아마 현금이 아닌 상품권이나 카드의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창업 시 받을 수 있는 결제수단의 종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창업 시 받을 수 있는 결제 수단의 종류라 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드하고 현금 정도만 창업을 하면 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잖아요.
네.
사실은 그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결제 수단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받게 되면 현금이나 카드만큼 실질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현금하고 신용카드를 제외한 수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결제 수단의 종류라 특이한 것 같은데, 어, 이런 내용을 또 오늘 이렇게 어, 선정한 이유가 있다면요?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지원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 지원금들이 대부분 현찰이 아닌 상품권의 형태로 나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상품권을 어디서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잘 모르죠.
음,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중에 대부분은 저희 서점에 다 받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판매 및 현금화하는 과정까지 알기에 소개해드립니다. 쓰시는 분들은 장소를 소상공인에게 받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결제 수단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우선 이익을 내고자 발급한 상품권이 있습니다.
음,
문화도서 해피 상품권이 대표적인데요. 이런 상품권의 경우 각 회사들이 일정한 금액을 떼고 받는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자체에서 발급하는 상품권이 있어요. 우선 강원도에는 강원상품권, 원주에는 원주사랑 상품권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가기관에서 발급하는 상품권이 있습니다. 제가 있는 서점 쪽에 대표적으로 문화누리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는 문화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카드로 영화나 여행, 서점 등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식비 지원이 되는 드림카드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칠 세 이하의 자녀를 대상으로 하는 국민행복카드와 아이사랑카드도 있습니다. 이 경우 지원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지원 대상인 줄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꼭 동사무소나 시청을 확인하셔서 지원을 받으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상품권이 아닌 결제수단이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제로페이라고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제로페이는 현재 강원상품권과 연결해서 모바일 강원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 땡페리라고 해서 카카땡톡과 상에서 서로 주고받는 형태의 큐알코드 결제 방식도 있어요.
음. 말씀 듣고 보니까 결제 수단이 참 여러 가지 방식이 있네요. 음, 그럼 각각의 상품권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어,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사에서 발급하는 상품권, 어떤 것들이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까?
자, 원래 도서 상품권이 서점에서 책을 사는 걸 유통하기 시작해서 그 뒤에 문화나 해피 상품권이 그 시장을 노리고 나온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서점에서 사용이 되었지만 신용도가 좋아서 문구완구 등 매장에서 사용되기 시작을 해서 지금은 많은 곳에서 받고 있습니다. 영화나 편의점까지 사용이 돼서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은 인터넷에서 이렇게 긁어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음, 음.
가격 표시 부분을 긁으면 오프라인에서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만 하고요. 한때는 게임방 같은데 게임머니로 사용되면서 인식이 나빠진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정적인 상품권으로 자리를 잡고 있죠. 현재 서점이나 편의점에서 판매 및 물건 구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금화 시 수수료가 발생하니 잘 알아보시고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현금화 할 경우엔 수수료가 또 발생.
예. 회사에서 보내면 돈을 보내주는데 거기서 이제 오 퍼센트 정도를 떼고 보내줍니다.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자, 두 번째로 이제 지자체에서 발급하는 상품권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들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고요. 또 어떻게 사용이 가능합니까?
자, 지자체에서 발급하는 상품권은 원주에서 강원 상품권과 원주사랑 상품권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음,
강원 상품권과 온누리 상품권은 농협에서 판매를 하고요. 원주사랑 상품권의 경우 원주시청에서 발행을 하는데 관광지에서 관광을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주에 있는 소상공인이라면 강원 상품권과 원주사랑 상품권은 얼마든지 받을 수가 있고요. 수수료가 없어요.
음,
강원 상품권 최소 오천 원에서 최대 오만 원까지 있으며 원주사랑 상품권은 이천 원짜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원 상품권은 농협에서 구매가 가능한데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조금 할인해서 사지만 농협에서 판매, 그러니까 다시 우리가 농협에서 할 때는 수수료 없이 정가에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그리고 원주사랑 상품권은 농협에서 정가 그대로 농협에서 교환이 가능하죠. 강원 상품권 현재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사서 쓰시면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점은 강원 상품권은 일반 소상공인은 전부 받을 수 있지만 온누리 상품권은 반드시 재래시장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아셔야 합니다.
음, 네. 저도 이제 새벽 시장 많이 다니는데 여기에는 현금 거래거든요, 거의.
예.
그래서 현금만 거래하기보다는 이 강원상품권 같은 경우에는 할인해서도 구매가 되니까 현금 사용보다는 이런 그 강원상품권을 농협에 가서 구매해서 사용하면 어, 현금 영- 영수증도 다 받을 수 있고 또 할인해서 적용되니까 음, 이중 혜택을 좀 받는 것 같아서 현금 사용.
예. 예. 받는 사람도 좋아요. 이게 띄는 게 없으니까 그 너무 받는 게 좋습니다.
그러게. 아, 예. 그 현금 사용 많은 분들은 강원상품권 구매해서 쓰시면 좀 유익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국가기관에서 발급하는 상품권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우선 칠 세 이하 아동에게 사십만 원씩 이번에 지급이 됐어요.
음, 음.
코로나 때문에.
네.
국민행복카드와 아이사랑카드가 있습니다. 이거 전화 엄청 많이 받았어요. 이거 쓸 수 있냐고. 근데 저희는 된다고 확인을 해서 쓰고 있고요.
음. 아, 이게 되는 파트가 있고 안 되는 파트가 또 있는 건가요?
아, 있습니다.
어, 어.
만약에 안 되는 데 가서 쓰시면 자기 현찰이 나가요.
아,
대기업과 프랜차이즈 사용이 안 되고요.
네.
일반 개인 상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또 서점에서 사용하는 문화누리 카드라는 게 있는데요. 이 카드는 서점, 영화, 여행, 목욕탕 등의 사용이 가능한데 그 외의 지정된 장소에서도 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매년 이월 이십일에 이제 돈이 지급이 돼요.
음, 네.
그리고 매년 십이월 삼십일을 기점으로 소멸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일 년 안에 써야 되는 거군요.
따, 일 년 안에 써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다 회수가 됩니다.
네. 음,
자신이 필요한 물건이나 서비스에 제때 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금액이 일 인당 구만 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카드 영수증의 마지막 부분은 이게 잔액이 나와요. 잘 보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드림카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 역시 일정 금액을 넣어주고 식당에서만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충전되는 금액과 사용기간은 사람마다 다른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사항은 관련 기관에 확인을 해보시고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역시 시청이나 동사무소에 신청하는 것으로 알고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동수당 이 국민행복카드도 이제 소상공인 경기 활성화 차원에서 지급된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제약 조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이번에 그 배달앱을 보니까 배달앱은 또 대기업이잖아요.
네. 네.
배달앱에 결제하면 자기 돈이 빠져나가요.
아, 그렇군요.
거기 가서 하셔야지 돼요.
음. 자, 이 밖에도 결제 수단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서울에서 사용하는 제로페이 들어보셨죠?
네, 네.
이게 원래 서울에서만 사용했는데 이번에 지방까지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아, 네.
모바일 강원 상품권 형태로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음,
이 경우 받는 사람도 별도의 앱을 깔아야만 이게 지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확인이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매출이 일정 금액 이상이면 수수료가 붙습니다. 대부분의 소상공인의 경우 수수료가 없고요. 반면에 카카땡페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일종의 스마트폰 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 카카땡 계정에 돈을 넣고서 상대방의 카카땡 계정에 돈을 넣는 방식인데 은행을 거치지 않고 지급이 바로 돼요. 그리고 지급된 계정을 은행으로 옮겨서 돈을 빼서 쓸 수 있는 방식이 굉장히 편합니다.
음, 음. 네.
자,
자, 오늘 결제 수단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진짜로 창업을 해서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고요. 또 소상공인들이 이런 정보는 또 알고 계셔야 또 잘 활용이 되겠죠.
예, 예. 제가 이번에 그, 그 고객들한테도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게 이거되요, 저거돼요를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번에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해서 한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서점들에서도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음.
어떻게 받냐. 아까도 카카땡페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큐알코드 찍는 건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쫓아가서 제가 가르쳐드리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도 아마 재난지원금에 나오는 비용들이 일반 현금이 아닌 상품권이나 카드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점을 하면서 실제로 받는 상품권들을 소개해 드렸어요. 문화, 도서, 해피 상품권 같이 우선 일반 회사가 발급하는 상품권이 있고요. 강원 상품권, 원주사랑 상품권 같이 지자체에서 발급하는 상품권이 있고요. 아이사랑카드, 국민행복카드, 문화누리카드처럼 국가기관에서 발급하는 그런 카드, 그리고 톡으로 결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고객을 늘리는데 제품이나 서비스의 확충보다 결제 수단을 다양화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알고 많은 종류의 상품권을 받으시면 소상공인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예. 오늘은 다양한 결제 수단에 대해서 어, 귀로 듣는 창업 정보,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